원래 강화도에
물론 안에 텐트는 철거할 겁니다. 이거는 장점이 이 지붕 프레임이 튼튼하고 이 지붕과 이 벽면이 붙었고, 물론 이제 이 앞면은 좀 떨어져 있는데 충분한 공간이 있어서 뭐 정리 잘 하면 괜찮을 것 같긴 해서요. 뭐 가격 대비 아주 오래 쓰고 만족할 만한 그런 상품이고, 또 이제 안에 이 모기장이 있고, 또 이게 이제 그 뭐가 있을까요? 그죠? 비닐이 또 돼 있고, 그 다음 밖에 또 저런 식으로 이제 또 덮개가 3중으로 돼 있어서 뭐 아주 쓰기가 좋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설치를 한 2시간 만에 이제 했죠. 그래서 뭐 벗겨지고 재질도 아주 좋고, 이렇게 뜯으면 이렇게 뜯어지게 돼 있죠. 보십시오. 이렇게. 자, 이제 저의 꿈의 캠핑장이 이제 드디어 장박 텐트가 완성이 됐습니다. 다행히 오늘 비가 오지 않아서 장박 텐트를 이제 설치를 90% 마쳤습니다. 90%. 이제 저 안에 있는 텐트는 이제 설치, 이제 철거해야죠. 그래서 이제 저의 꿈에 이제 캠핑이 시작이 될 겁니다. 아이, 기뻐라. 만족합니다. 만족합니다. 텐트를 이제 겨우 흉내를 내서 치고, 배고파서 라면 하나 끓여 먹고, 안에 정리를 해야 되는데, 일단 오늘은 장작을 못 피우고, 오래된 버너에다가 반합해 가지고 라면 하나 끓여 먹고, 이제 또 정리를 또 해야겠죠. 텐트가 뭐 설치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나의 장박 텐트죠. 오늘 마침 비가 안 와서 무사히 다 설치하고, 베이지 투톤으로 해서 뭐 가로 세로 33이고 가격은 뭐 57만원에 샀는데, 천정과 벽이 붙어 있어서 앞하고 뒤는 떨어져 있지만 일단 뭐 밀폐성은 좋을 것 같고, 이것도 뭐 그래도 뭐 틈이 들어오는데 이제 바닥에 이제 마무리 공사 좀 하고, 마무리 뭐 이제 그 매트 깔고, 그다음에 안에 텐트를 하나 더 칠 수도 있겠죠. 작은 텐트를 잘 때는. 그래서 뭐 사용하는 데는 뭐 무난하고, 이 창이 8개, 모기장과 비닐과 이제 상상을 하죠. 비가만 와라. 비 오면 이 밖으로 이제 죽이지 않겠냐, 뭐 이제 그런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.